일본은 자유여행하기 딱 좋다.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하지만 사실 일본은 자유여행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일본의 기본 예절이나 문화를 모른다면요. 실제로 제가 부모님과 일본에 갔을 때 이걸 몰라서 라멘집에서 삼십 분 기다리기만 하고 밥을 못 먹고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. 여러분은 이런 황당한 상황 겪지 않으시도록 요즘 일본 식당에서 꼭 알아야 하는 주의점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현금 무조건 준비하기. 일본에 관심이 조금 있으시다면 일본은 대체로 디지털로의 전환이 늦은 편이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나마 코로나를 겪으면서 비대면 결제가 가능한 카드 선호 현상이 높아지면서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가게의 비중이 높아졌지만 그럼에도 아직까지 카드 결제가 안 되는 식당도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작은 규모의 식당은 아직도 현금으로만 결제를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꼭 식당에 가기 전에는 엔화가 충분하게 있는지 확인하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갔는데 막상 현금이 없어서 주문도 못하고 나오면 그건 곤란하잖아요. 다음 두 번째, 식권 판매기에서 주문을 한다면 식권은 꼭 종업원에게 건네주기. 제가 이걸 몰라서 그만 매우 난처한 상황을 겪었었는데요. 한국은 가만히 생각해보면 키오스크에서 음식을 주문을 하고 나면 자동으로 그 주문이 주방에 들어가는 방식이잖아요. 그런데 일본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자동으로 주문이 들어가지가 않아요. 이 점 진짜 유의해 주셔야 해요. 저희 부모님께서 일본에 가셨을 때 이거를 제가 잘 모르는 바람에 이제 삼십 분 동안 기다리시기만 하고 식사를 못 하신 적이 있어요. 이걸 처음부터 얘기를 드리려면 좀 길어지긴 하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기 전에 마지막 이제 일본에서의 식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아, 이제 일본에서 마지막 식사라고 생각을 하니까 뭐 역 주변에 있는 체인점 이런 곳보다는 고유한 음식을 맛보자 이래가지고 막 구글 지도를 찾아가지고 좀 골목 거리, 골목 식당 같은 곳에 찾아갔어요. 그래서 식당이 여러 개 막 밀집을 해 있었고 거기 식당들에 들어가 보니까 음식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저렴했어요. 막 천엔이거나 천엔 이하라서 와, 저렴하다, 싸다 싶었는데 대신에 무조건 현금 결제만 가능했어요. 카드 결제는 이제 다 받지를 않더라고요. 그런데 문제가 당시 수중에 이제 엔화가 얼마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부모님께서 먼저 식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맛있어 보이는 라멘집에 들어가서 라멘 두 개를 현금으로 주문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엔화가 더 필요한 상황이라 주변에 환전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막 편의점 이동을 해가지고 환전까지 마치고 그 식당에 약 삼십 분 정도 걸려서 다시 돌아왔는데 당연히 식사를 하고 계실 줄 알았던 부모님께서 메뉴조차 나오질 않아가지고 저녁을 못 드셨다고 하시는 거예요.
거기다가 아까부터 종업원이 조금씩 언성을 높이면서 부모님께 뭐라 뭐라 계속 얘기를 하더래요. 그래서 제가 일본어를 가만히 보니까 지금 손님들이 계속 들어올 시간인데 주문 안 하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곤란하다. 밥 안 먹을 거면 나가라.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. 제 입장에서는 부모님께서 시장하실까봐 가지고 있던 엔화를 다 털어서 라멘 두 개 주문을 넣고 갔는데 주문조차도 안 들어갔다고 하니까 황당 그 자체였어요. 그래서 그걸 종업원에게 말을 하니까 주문을 하고 나서 식권을 안 줘서 몰랐다 이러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그 식당에 들어가자마자 식권기로 주문하는 건 처음이었어요, 일본에서. 그래서 종업원한테 잘 모른다, 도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요청을 했었는데 그때 종업원이 바쁜 상황도 아니었는데 그냥 딱 한마디 현금 넣고 그냥 하면 된다 이렇게만 얘기를 해줬거든요. 근데 그때 식권 안 줘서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지 싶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 종업원한테 아니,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도와달라고 요청하지 않았냐. 나는 한국인이라서 일본에서 이렇게 주문하는 건 처음인데 한국에서 이렇게 주문을 하게 되면은 주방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 시스템이다. 일본은 그게 아닌걸 나는 외국인이라서 몰랐다. 부모님께서 삼십 분 기다리셨는데도 식사도 못하고 너무 황당한 상황이다. 이런 식으로 좀 일본어로 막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환불을 받고 결국에 거기서 식사를 안 하고 나온 적이 있는데 네, 진짜 결론적으로 일본 여행을 할 때 카드 결제 자체가 안 되는 곳이 꽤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꼭 엔화를 넉넉하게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식권 자판기, 뭐 식권기로 주문을 하는 식당들이 요즘에 굉장히 늘어나는 추세예요. 왜냐면은 일본이 이제 이천칠 년부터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노동 인구도 좀 부족을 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종업원을 고용하는 대신에 기계를 놓고서 주문 자체는 그 기계를 통해서 하는 방식으로 많이 변했는데, 결론적으로 일본 여행할 때 지금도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곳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엔화를 넉넉하게 챙겨주세요. 그리고 식권기로 주문을 하는 식당이 있다면 꼭 종업원에게 식권을 건네주세요. 이 두 가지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막상 모르면 굉장히 난처한 상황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꼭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
모든 것이 그렇지만 다 양면이 있잖아요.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기 마련인데요. 제가 직접 겪은 다양한 경험들과 전공으로 배웠던 일본어를 있는 그대로 생생하게 알려드릴 예정이에요. 더불어서 제가 어, 좀 부끄럽긴 하지만 일본어 전공임에도 제가 일본어 공부하는데 진짜 애를 많이 먹었어요. 하지만 다행히 지금은 제이엘피티 엔원도 취득을 했고 일본어 과외도 하고 있고 또 여러 명의 일본인 친구들도 있어요. 이렇게 되기까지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효율적이고 확실한 방법들을 터득했습니다. 그 모든 걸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. 아직 채널이 작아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절실합니다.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